안녕하세요. 목포 영신수산입니다. 제가 이렇게 젓갈용 풀치 이렇게 머리하고 꼬리하고 지느러미하고 이렇게 내장 제거하고 잘 말려놓은 풀치입니다. 풀치 제가 보통 1kg에 2만원씩 판매했는데요. 이번에는 손님들께 조금 세일 가격으로 해서 2kg에 33,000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이렇게 한 마리가 사이즈가 굉장히 좋더라고요. 크고 적고 하는데 풀치치고는 사이즈도 좋아요. 지금 제가 2kg를 올려놨는데 조금 넘는데 이게 18마리가 올라가더라고요. 그래서 뭐 큰 것만 골라서 올린 게 아닌데 이 정도면 보통 2kg에 18마리에서 20마리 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이렇게 한 입 크기로 1kg씩 소분해서 판매를 한 건데요. 이번에는 2kg 세일, 특가 세일로 해서 2kg에 33,000원에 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그냥 원물로 이런 상태에서 받고 싶으시면 그냥 자르지 마시고 주시라 하시던지요. 아니면은 1kg씩 이렇게 한 입 크기로 잘라서 소분해 달라 하시면 원하시는 대로 드리겠습니다. 제가 이게 소진시까지 2kg에 33,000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보시면 깨끗하게 말렸고요. 선도 좋은 거 말려서 너무 좋습니다. 이렇게 이 정도 사이즈시면 고 드시기는 조금 뭐 하실 것 같기도 하는데 어떤 분들은 고 드시고 또 하신다고 그러시더라고요. 그냥 그러면은 원하시는 만큼 자르셔가지고 찜해 드시든지 절임해 드시든지 구워 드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. 반건조 풀치 2kg에 33,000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주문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